보우로우 마을 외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일곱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동굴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보물사냥단 노트를 읽어주세요. 다시 보우로우 마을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두 시 방향으로 뛰어내리면 첫 번째 린조의 표식 있어요. 다시 보우로우 마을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 시 방향 절벽 끝을 따라 이동하세요.
조급해할 것 없어.
절벽 끝에서 아래로 뛰어내리면 두 번째 표식 있어요. 발굴 가능해요.
보물찾기에 일가견 있네.
모은 신사 일곱 신상으로 워프하세요. 도착 후 세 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아래로 낙하하면 세 번째 표식 있어요.
조급해할 것 없어.
발굴 가능해요.
보물상자는 미끼로도 쓸 수 있어.
다시 일곱 신상으로 워프하세요. 도착 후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
조급해할 것 없어.
언덕 끝에 도착 후 맞은편 폭포수 아래로 이동하면 네 번째 표식 있어요. 발굴 가능해요.
보물상자는
산호궁 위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일곱 시 방향 언덕 아래로 이동하면 다섯 번째 표식 있어요.
조급해할 것 없어.
발굴 가능해요. 획득 후 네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아래로 낙하하면 여섯 번째 표식 있어요.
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단서지.
보우로우 마을 오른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아홉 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맞은편 절벽 아래에 일곱 번째 표식 있어요.
다시 보호로 마을 오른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한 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바위 아래로 이동하면 마지막 표식 있어요. 업적 달성 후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보물사냥단 처치 상자 있어요.
흠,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.
획득 후 다시 보호로 마을 왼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돌굴로 진입하면 발굴 보물상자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